구원자님, 태양의 왕관을 쓸 정령 후보를 정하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렇군요. 확실히 적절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수호와 관련된 힘을 지니고 마력 또한 뛰어난 정령이라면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그녀의 성향상 이 책무를 받아들여줄지가 관건이군요. 네, 기꺼이.
진심이신가요? 죄송해요. 구원자님은 이런 말씀을 농담으로 꺼내실 분이 아닌데. 제가 순간 너무 당황해버리고 말았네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면 줄 수 있지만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 그리 많이 기다려주지는 못할 것 같아.
네, 알고 있어요.
캐서린 언니.
조금 눈앞이 아득해지는 이야기이긴 하네요. 제가 위대하신 여왕 유리아님 대신 태양의 왕관을 짊어진다니. 하지만 구원자님께서 정하신 바라면 지금은 이게 최선이겠죠. 그렇다면 저는 제게 주신 그 신뢰에 답해보고자 합니다. 아니요, 제가 할 수 있는 걸 해야죠. 누군가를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 그것이 저의 사명. 그러니 저는 각오를 다지고 구원자님의 요청을 받아들이도록 할게요. 하지만 제가 자리를 비운 동안의 성당이 조금 걱정되긴 하네요. 아케나인 성당은 다른 곳에서 온 피난민분들도 많으시니까요. 그러니 로제, 나 대신 아케나인 성당을 맡아주겠어?
네? 제가요?
어떠세요, 구원자님? 괜찮으실까요?
하지만 저같이 약한 정령이 어떻게...
로제? 로제는 약자의 두려움과 강인한 자의 용맹함을 동시에 알고 있어. 그건, 즉, 여러 입장을 고려하여 남들의 마음에 지혜롭게 공감해 줄 수 있다는 뜻. 그리고 모두를 지키기 위해서 훨씬 더 다양한 각도로 생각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해. 로제, 나는 그런 다양한 입장을 겪어본 상냥한 정령이 내가 없는 동안 나를 대신해 이 성당을 이끌어주면 좋겠어.
캐서린 언니... 네, 알겠어요. 저 자신은 없지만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언니가 왕관의 무게를 감당하려 하는 것처럼 저 또한 성당에서 언니를 대신해 모두를 지켜보일게요. <laughs> 네, 구원자님.
다행히 잘 해결된 것 같군요. 그럼 섭정 임명식을 서둘러 준비하도록 하죠.
캐서린님, 식의 준비가 끝나갑니다. 서둘러서 준비를 끝마쳐주세요.
네? <laughs> 그야 물론이죠. 이런 자리에 서게 되리라고는 상상조차 못했는걸요. 사실은 정말로 두려워. 태양의 왕관의 무게가, 내가 짊어져야 할 책임이, 내가 정말 그 유리아님을 대신해서 모두를 안심시킬 수 있을까? 하지만 지키고 싶어. 할 수 있는 건 다 하고 싶어. 모두를 위해, 그리고 구원자님을 위해. 왕관을 쓰게 되면 저는 많이 약해지게 되겠죠. 저에게 이 왕관은 너무나도 무거우니까. 제가 목을 다치기 전에 꼭 유리아님을 다시 데려와 주셔야 해요. 네, 구원자님, 믿을게요. 그럼 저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